사실 지금 이제 이슈가 윤석열 대통령에서 한덕수 총리 권한대행으로 살짝 넘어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지금 이제 완전히 그렇게 어떻게 보면 지금 저는 근데 다행인 거는 지금 이 혼란한 시기에 한동훈 대표님이 안 계신 게 참 어떻게 보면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어. 어. 나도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요즘에 굉장히 난처한 이슈들이 너무 많은데 일단은 뭐 여당에서 압박하는 것도 꽤 있어.
네.
첫 번째 순서대로 좀 해보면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
네. 네, 네. 네.
이건 일단 어떻게 생각해요? 그치, 어렵지.
네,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권성동 원내대표도 오늘 초선 의원들하고도 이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지금 약간 미러전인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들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민주당과 저희가 서로 서로 8년 전을 뒤집어 보면 똑같이 반대적인 입장인 거잖아요.
어. 그렇지.
예. 그러면서 이제 저희는 임명할 수 없다는 게 지금 이제 권성동 권한대행은 지금 나와서 하는 말이 사고와 거리는 다르다.
원내. 그렇지.
예, 그 말을 통해서 지금은 사고가 아니라, 거리가 아니라 사고이기 때문에 헌법재판관 임명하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지금 얘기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근데 좀 걱정, 그 말이 모순된다는 얘기도 지적도 많고, 네,
이게 8년 전에 그래서 그래요. 황교안 당시 권한대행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되기 전에는 임명을 안 했고 그때 뭐 추미애 뭐 다 이름 찬란한 박범계 뭐 박주민 뭐 이런 분들이 다 안 된다고 막 그 말이 되냐, 그건 헌법학계 다수 의견이다 그래서 안 된다고 하고, 그리고 그치, 탄핵이 된 이후에는
네, 네, 안 했죠. 어유, 네, 네. 아유, 추미애 의원님은 어불성설이라 그랬어요, 진짜. 네.
임명을 했어요.
그때는 뭐 아무 말 안 하더라고요.
그게 궐위.
그렇죠. 거리라고 해서 안, 네.
탄핵이 되고 나면 궐위, 탄핵되기 전이면 사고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큰 틀에서 보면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심리를 늦춰보겠다는 거잖아.
거리, 네, 사고라서, 네. 그러니까 저는 대놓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여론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큰 틀에서 보면.
네, 시간 끌면서 여론전을 하면서 최대한 조금이라도 본인의 지지층이 결집하고 그 결집한 지지층을 바탕으로, 그러니까 헌법재판소가 단순하게 형법 판결하듯이 그런 일반 법원 느낌은 아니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말 그대로 뭐 사회나 정치적인 걸 다 고려해가지고 뭔가 조금 답을 내리는 곳이다 보니까 그걸 노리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한덕수 권한대행 입장에서도 진짜 난감할 거예요.
네.
이거를 안 하자니 탄핵 심판 심리를 방해하는 사람처럼 돼버릴 거고, 또 하자니 국민의힘 지지자들, 또 특히 대통령 지지자들이 또 가만두지 않는다 이럴 것이고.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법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법적으로.
예.
네네.
제가 뭐 국민의힘의 지금 권한대행 권성동 원내대표 생각하고 좀 다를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게 대통령 임명분이다
네네.
그러면은 좀 적극적인 권한 행사로 볼 여지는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얘 찍어서 임명하는 거.
대통령 목, 그러니까 네. 네.
근데 이거는 국회에서 다 거쳐서 올라오는 것을 임명하는 거는 좀 사실상 정해진 거를 그냥 확인해 주는 의미에 불과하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워낙 이제 첨예하다 보니까 이제 국민 뭐 민주당 올릴 것이고 이제 한덕수 권한대행의 시간이 돌아올 텐데 일단 그럼 예상 한덕수 권한대행은 어떻게 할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저는 사실 뭐 얘기를 이것저것 들어보면 한덕수 총리는 지금은 헌법재판관보다 특검에 더, 네, 거기에 집중하고 있어서 여기를 논의를 좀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아, 아니 그렇지.
약간 발을 자꾸 답을 안 해주려고 하더라고요. 국무총리실에서 계속.
그리고 아직 뭐 사실 또 하루 이틀 더 지나야 이제 국회에다 끝이 나야 되니까.
네. 네. 네, 끝이 나니까 계속 지금 발을 빼면서 탄핵에 대해, 아니, 그러니까 특검에 대해서만 계속 입장을 내면서 여론전을 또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국무총리실도 굉장히 난처해 보이더라고요.
그 약간 지금 그냥 국민의힘의 전체적인 스탠스를 보면 이재명 대표 판결 나올 때까지는 어떻게든 끌어보자 약간 이 생각인 것 같아.
네. 100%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또 그걸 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보수 지지층 중에서 가장 많은 기저에 깔려 있는 많은 여론이 이재명만 절대로 안 된다잖아요.
그치. 그거는 또 그게 확실하게 있더라고.
네, 그게 확실히 있어요.
아까 저 선관위 이것도 이재명은 안 됩니다 아니야.
네, 이재명, 그러니까 이재명이 안 된다는 그 기저를 하나 믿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시간을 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그렇게 들은 게 있어요. 이재명 판결만 나면 여론을 뒤집을 수 있다.
아, 나는 솔직히 내가 어제도 좀 얘기를 했지만 이게 이재명만 바라보다가 보수가 망가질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진짜 저는 네.
그러니까 이재명의 재판 끄는 거 우리가 얼마나 비판해왔어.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랑 이재명 대표가 하는 게 똑같잖아요, 사실.
그렇지.
재판 지연하고 송달 안 받고 변호인 선임 안 하고 저희가 할 말이 없다니까요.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그러고 있는 거잖아.
네.
근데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 안 하면 국민의 입장에 대통령이 살아 들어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혹시라도 하는 것 같아서 나는 거기서 빨리 벗어나지 못하면 탄핵의 강을 빨리 벗어나지 못하면 미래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네. 저도 사실 헌법재판관은 임명돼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사실 저도 솔직히 헌법재판관은.
그리고 누가 봐도 공정하게 9명이 탄핵 심리를 해줘야 받아들이는 사람도 받아들이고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어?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거는 나는 이따 특검 얘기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지만 이걸 가지고 자꾸 그냥 이것도 침대 재판 느낌으로 국민의힘까지 얹혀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뜻대로 하려고 하는 게 과연 맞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민주당이 최소한 지금 민주당이 굉장히 이 탄핵 전부터, 그러니까 계엄 전부터도 계속 국회에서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기 식으로 많이 했잖아요.
그렇지. 아 진짜 그거는 뭐.
진짜 그러니까 협의랑 합치라는 게 없었어요. 협치라는 게 없었어요.
그렇지.
그러면 최소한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헌법재판관 3명 임명에 대해서 민주당이 8년 전에 자신들이 만들었던 논리에 대해서 최소한 뭐 설명이 됐던 해명이 됐던 뭔가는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그거는 맞아.
근데 그걸 안 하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고, 저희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지금 많이 쪼그라들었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현재 국민의힘을, 예, 현재 국민의힘과 현재 국민의힘의 논리를 지지하는 국민들도 있거든요.
네.
그런 국민들에 대해서 민주당도 일정 부분 설명을 하고 해명을 해야 되는데 사과도 안 해, 설명도 안 해, 해명도 안 해.
그렇지.
그걸 계속 밀어붙이니까 지금 이렇게 악순환이 되는 거고 국민의힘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우리 지지해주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내야 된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싸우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관 임명하는 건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임명을 해주고 그래야 사실 이 법적 절차라는 게 정당한 거 아니겠어요?
네. 그,
이걸 그럼 만약에 뭐 이렇게 해서 탄핵 누가 됐는데 그때 헌재재판관 없어요. 물론 이거 민주당 책임인데 그럼 탄핵도 못하게 한다는 건 상식적으로 좀 많이 안 되잖아.
네.
그런 생각 많이 들더라고 이거는.
네. 맞아요. 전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근데 사실 그동안 민주당에 해왔던 행태들이 비판받을 게 너무 많은 게 이번에 이제 앞으로 특검 정국 관련해서 또 한 번 또 살벌한 판이 벌어질 것 같은데 기사 좀 띄워주세요.
네. 아, 진짜 이건 진짜 살벌할 것 같습니다.
내일까지야.
네.
24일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특검법 공포해야 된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번에 양곡법이랑 이런 거 거부권 행사했을 때는 사실 난 민주당이 내심 웃었다고 생각하거든.
네, 네.
그 괜히 돼봐야 자기들 혹시 나중에 집권했을 때 집만 되는데.
그렇죠. 네. 자기네들이 더 자기 발목 잡는 법일 거니까 오히려 뭐 괜찮다고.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민주당도 자기들의 지지층한테 목소리를 지지층의 목소리 외에 합리적인 목소리는 못 내요.
그렇지.
확실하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민주당이 조금만 지금 합리적인 목소리를 냈으면요, 저희가 코너에 엄청 몰렸어요. 지금 그러니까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계엄 이후에 저희가 할 말이 없거든요, 사실.
이미 끝났지. 이미 끝났어.
근데 민주당이 계속 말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렇지. 맞아요.
진짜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번 거는 저기서 이제 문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특검 법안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 그다음에 저 특검 법안에 문제가 없다면 지금 저걸 가지고 또 탄핵한다는 게 맞는지, 내일까지 하라는 게 맞는지 뭐 이런 몇 가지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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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저 특검법이 그러니까 내란 관련 일반 특검은 나는 개인적으로 통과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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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뭐 생각이 좀 다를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수사기관이 경찰, 공수처, 검찰, 그다음에 또 지금 뭐 일반 상설특검도 또 하잖아.
네, 네,
그 상설특검도 지금 원래는 후보자 추천하라고 국회에 던져야 되는데 그것도 한덕수 총리가 안 하고 있다고 지금 불불 하고 있는데 이걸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저 국정조사도 또 하려고 하죠.
그렇지.
네,
근데 일단은 국정조사는 국회 차원에서 간다 치더라도 최소한 수사기관이 하나로 딱 일원화돼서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결과를 보려면 결국 수사기관을 총괄해서 할 수 있는 곳이 필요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반 특검 필요한데 문제는 결국 김건희 특검법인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그게 저희 입장에서는 김건희 특검법이 일단 조사 항목도 15개나 돼가지고 네, 사실상 국민의힘 전체를 회부하겠다는 거랑 같거든요.
이름만 김건희 특검법이거든. 그렇지.
국민의힘 공천거부터 시작해서 과거 거 다 뒤져보겠다는 소리인데 그렇게 되면 저희가 만약에 혹시나라도 탄핵이 인용돼가지고 조기 대선 치르고 했을 때 저희가 선거 치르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아니 이게 이번에 내가 좀 보니까 그 좀 여러분들이 저희는 조금 그래서 일반적인 보수 채널은 표현 좀 그렇고 좀 약간 좀 센 보수 채널하고 좀 다른 게 저는 내란 관련 특검은 통과 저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공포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김건희 특검법 같은 경우는 이름만 김건희 특검법이고 과거에 독소조항 뺀다고 한번 왔다가 날라갔던 거 말고 지금은 완전 옛날 거에다 더 얹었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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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름만 김건희 특검법이 사실 보수 괴멸에 관련된 특검법이기 때문에
그렇죠. 국민의힘 절멸 프로젝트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치 그게 이게 저도 이름만 뭐 네이밍만 보면 김건희 여사 특검법은 통과 찬성이지만 이 name 말고 속으로 들어와 보면 겉에 제목만 김건희를 붙여놓고 내용은 다른 거라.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뭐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특검하고 싶다 그러면 거기 안에 명품백이라든지 아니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라든지 뭐 나머지 걔네들이 민주당이 옛날에 주장했던 뭐 양평고속도로 그런 것만 들어간다면 모르겠어요.
네. 그렇지.
근데 그런 게만 들어있는 게 사람들이 자꾸 착각하시더라고요.
그렇지.
김건희 특검법에 그것만 하는 거, 예.
제목이라 그래. 제목 때문에.
제목 때문에 그런 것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요. 안에 보시면 저희 명태균 관련된 것부터 시작해서 다 들어있는데 문제는 그게 지금 명태균 검찰 수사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하고 있는데 지금 시점에 특검이 들어와 버리면 저희가 제기를 못 해요.
그렇지. 그렇지. 예.
정말로 절멸됩니다.
절멸.
예.
진짜 만약에 한 대표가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재건하기 힘든 정도의 수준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 대표가 나중에 혹시나 돌아오시게 되면 씨앗 뿌린 종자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그걸 받으면 종자까지 다 뺏어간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못 받는 거죠, 저희가.
그래서 이제 그게 문제인데, 근데 이제 보니까 민주당도 한덕수 권한대행이 생각보다 녹록치 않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요즘에.
네. 그렇죠. 예.
근데 그러니까 원래 지금 특검법 그 받을지 공표할지 아니면 거부할지 시한은 내년 1월 1일까지 아니에요?
네, 1월 1일까지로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왜 내일 안 하면 탄핵한다 그래?
그러니까 민주당도 시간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어쨌든 국민들한테 계속 지금 계엄 탄핵 이후에 대해서 민주당도 보니까 생각보다 속도가 안 나잖아요.
그렇지.
윤석열 대통령이 어쨌든 시간 끌고 있고 이번에 민주당은 자기네 세상이 민주당은 자기네들이 집권했다고 생각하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지지층에서는 적어도.
약간 그게 너무 짜증나 사실 나도.
예. 민주당 지지층들은 자기네들이 집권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국민의힘 의원들 보고 상임위에서 내란 공범자들이라 그러고 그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막상 자기네들은 새 세상이 열렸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도 바뀐 게 없으니까 급한 거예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막 밀어붙이는 거예요, 계속 또.
아니 근데 되게 재밌는 건 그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하면 탄핵 사유야?
네. 저 그것도 되게 놀랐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1월 1일까지 법적 기한을 준 거니까 한덕수 총리가 거부권 행사, 아니, 법안 관련돼 가지고 법안에 뭐 승인할지 말지에 대해서 기한을 준 거는 그만큼 법에 시한을 줬다는 거는 그만큼 숙고해보고 그런 생각을 많이 하라고 준 기한이잖아요.
어. 음. 그치. 그렇지.
거기에 대해서 그걸 빨리 안 했다고 탄핵하겠다. 법안 거부한다고 탄핵 줘. 이거는 민주당이 굉장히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민주당이 말했던 것처럼 많이 급해지긴 한 것 같거든.
네, 민주당이 더 급해졌어요, 확실히.
그러니까 자기들이 생각하고랑 좀 달라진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설특검 법안 통과시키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특검 후보 추천해 주세요라고 정부에서 요청해야 되는데 걔네들이 법을 잘못 만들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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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법을 잘 특검 추천을 무조건 하게 돼 있는데 그 강제 규정이긴 한데 처벌 규정이 없더라고요.
어, 그치.
그러니까 그래? 뭐 이렇게 가는 거죠.
하여튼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민주당이 스텝이 꼬여서 붕괴를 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하나 얘기를 하고 싶은 게 권한대행도 탄핵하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려는 거야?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권한대행이 탄핵되면 이제 경제부총리가 권한대행의 대행을 맡으시잖아요.
그분도 탄핵되면
뭐 계속 탄핵을 하셔서 네, 지정 김문수 노동부 장관님 계세요.
그 지정생존자가 되겠네.
<laughs> 민주당 생각 잘해야 돼요. 김문수 노동부 장관님 계신다니까.
아유, 진짜 이게 웃어서 웃어서 좀 그렇지만 이 사실 권한대행까지 탄핵하면 앞으로 우리나라가 외교고 뭐고 어떡하냐.
네. 네. 아니 완전 개망신다는 거죠. 아니 만약에 한덕수 총리 권한대행을, 한덕수 권한대행을 탄핵하면 기재부 장관은 명칭 호칭이 4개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최근 이런 시국의 일주일은 웬만한 거 몇 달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말들 해요. 작가, 그러니까 방송, 그러니까 정치 패널 방송 작가들, 정치 방송을 준비하는 작가분들이 준비할 시간이 없다고 해요.
아, 그럼 준비하는 도중에 속보가 터지잖아.
실시간으로 달라지니까, 네, 속보가 터지니까. 그래서 거의 뭐 지금 요즘에 거의 대본 없이 방송하는 데도 많아요, 사실.
어. 그리고 이제 민주당이 한덕수 권한대행을 탄핵할 거는 거의 상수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저도 이제는 할 것 같습니다.
할 것 같은데
최소한 탄핵안은 발의할 것 같아요. 네.
여기에 또 이슈가 있어.
또 있죠, 네.
정족수. 아, 내가 진짜 이번 정부도 그렇고 전 정부도 그렇고 왜 이렇게 변호사 법 공부를 많이 시키냐.
정족수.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법에 규정이 없어요.
네, 법의 규정이
그래서 주진우 의원이 이거 관련된 뭐 특별법안 같은 것을 저기 뭐 올리긴 했는데 그게 통과되진 않을 것 같고, 근데 내용은 그래요.
네, 네, 그건 통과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덕수 지금 권한대행의 지위가 뭐냐?
그렇죠. 대통령 권한대행이죠. 네, 네,
총리냐 대통령이냐 이거거든. 총리면 재적 과반수, 대통령이면 재적 3분의 2잖아.
네, 제적 과반수. 네, 네,
총리면 민주당 단독으로 가능하고 대통령이면 민주당 단독으로 못하지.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 민주당에서는 입법조사처에서 유권해석 내려온 것 중에서 국무총리 시절에 했던 거에 대해서는 그걸로 탄핵을 한다면 국무위원과 동일하게 재적의원 과반수로 할 수 있다고 지금 주장을 하더라고요.
어, 어, 어.
네, 오늘 계속 그 언론 플레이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민주당에서는.
그러면은 이제 탄핵을 할 거는 지금은 그냥 봐주는데 국무총리였던 시절이라면 계엄 때 국무회의 들어갔던 거 뭐 이런 거 얘기하려고 하는 거겠네?
계엄 때 무해, 네, 그렇죠. 그걸로 지금 하려고 하더라고요, 지금 민주당은.
아, 근데 그거는 진짜 이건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럼 권한대행 탄핵하고 앞으로 자기들이 마음에 안 들면 다 탄핵시킨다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게 하는 거죠.
만약에 그렇다면.
네.
그럼 뭐 이제 앞으로 차관이 해야 되나?
차관, 그러니까 국무회의가 완전히 권한이 없어지진 않고 차관이 대리 참석해서 운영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니, 오늘 민주당의 한 의원이 이런 주장까지 했어요. 기사 좀 띄워주세요.
아,
내가 이걸 보다가
진짜.
야, 이게 원래 국무회의가 15명 이상이어야 되잖아.
네, 15명 이상 해야 됩니다.
근데 5명만 더 탄핵을 하면 안건 의결을 못하니까 자기들이 올리는 법안들은 다 자동 발효가 된다.
어후, 저렇게 되면 삼권 분립도 위반되는 거 아니에요?
위반 정도가 아니지.
그냥 독재하겠다는 소리잖아요.
저거는 그냥 독재하겠다는 거야.
오,
그러니까 저런 발언을 요즘에 민주당이 서슴지 않다 보니까 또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비상계엄 위헌성 있고 잘못했고 처벌받아야 되고 다 하면서도 야, 쟤네들이 집권하면 어떻게 되겠냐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
그렇죠. 네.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오히려 지금 더 국민의힘 지지층들이 결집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하는 행태가 너무나 이 정권을 쥐어줬을 때 위험할 수도 있다.
어,
이게 단순하게 민주당 정권 체제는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근간을 다 흔들어 놓을 수 있다는 얘기가 많아서, 예, 진짜로 그래서 생각보다 보수가 결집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음, 무서워 저거는.
만약에 탄핵이 지금 이 시점 옛날 박근혜 대통령 때 보면 막 지지율 5% 나왔거든요.
그렇지, 맞아. 그 기억나.
예, 5% 나오고 막 10% 못 넘어가는 여론조사 거의 없었어요.
어, 그렇지. 어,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저렇게 생각보다 진열이 안 이탈되는 게 물론, 예, 뭐 지금 <laughs> 윤석열 대통령께서 굉장히 구구스러운 발언을 많이 하셔서 그런 것도 있지만 민주당의 저런 민주당의 저런 독단적이고 독단적인 행태 때문에 반론을 해가지고 반발해서 약간 뭉치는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지금.
그렇지. 아니, 그러니까 민주당이 뭐 급한 것도 알겠고 지들도 막 그런 거 알겠어요.
네.
근데 저 정도면 사실상 정부 해체를 시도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정부 그러니까 행정부 입법부가 행정부 겸하겠다는 거랑 뭐가 달라요?
저 입법부에서 법 만들면 국무회의는 꺼져.
네. 꺼져. 그렇죠.
통과. 그럼 이제 이재명 대표 처벌하는 허위 그 뭐야 그 저 뭐 허위 발언 같은 것들도 다 무죄.
그거 다 법 발의하면 되면 다 면소시키고, 네, 네.
다 무죄. 공선법해서 뭐 면소시켜서 끝내고.
그렇죠. 어차피 사법부도 이제 해체시킬 거잖아요. 판사들 다 탄핵시킬 거고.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오홍님이 독재는 계엄 성공한 윤석열이 할 뻔한 거 아닌가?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저거 맞는데 지금 현재 민주당이 하는 행태를 보면 이들이 과연 국민들을 생각하고 무언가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걱정이 되는 거지.
예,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보이고 있는 행태를 보세요, 자세히. 네.
지금 뭐 보면 말했던 것처럼 이제 마음에 안 들면 총리 권한대행도 탄핵. 그럼 지금 총리랑 미국이랑 뭐 이제 유럽 뭐 우리 우방국들이랑 권한대행이 뭔가를 앞으로 해야 되는 거를 또 날리면 그럼 이제 외국에서 우리나라 어떻게 신뢰하냐?
그렇죠.
가뜩이나 신뢰가 떨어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민주당 말이 앞뒤 안 맞는 게 국격이 하락하고 있다. 아니, 맞는 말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의 그 계엄이 불법 계엄이 대해서 그 국가 신뢰도를 떨어뜨렸다 인정하겠는데 지금 민주당이 하고 있는 것도 국가 신뢰도 떨어뜨리는 거 아니에요? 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즘에 지금 민주당이 스텝이 자꾸 꼬이긴 하지만 이 꼬여도 자기들도 이게 도가 넘으면 안 되거든.
그렇죠.
근데 이제 나는 이 도가 넘는 출발점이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 쪽인 것 같아.
저도 그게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앞으로 더 강성으로 나갈지 아니면 조금이라도 조금 합리적이라고 말해야 되나요?
합리적이라는 표현을 쓰기 힘들다, 민주당이라는 곳은.
그거 좀 쓰기인데 그러면 더 강성으로 나갈지 아니면 현 상황을 유지할지 그 약간의 기준점 잣대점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잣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사실 뭐 저희가 늘 얘기하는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의 뭐 위헌적인 뭐 사실 계엄이나 그 이후에 뭐 수사 과정에서 나오는 얘기들 이런 걸 종합해 보면 어쨌건 윤석열 대통령이 더 이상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처럼 다시 대통령의 직위를 수행할 수 없다는 건 사실상 거의 명백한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민주당이 자기들이 집권한 것처럼 이렇게 나서고 또 이재명 대표 전면에 나서고 하면 그에 대한 반발도 만만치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죠. 네. 네, 저도 진짜 그래서 저희가 너무 그러니까 민주당이나 이재명 대표가 보여온 행태가 다음번에 과연 그러니까 다음번에 앞으로 있을 대선 정국에서 100% 유리하다고 말 못 한다니까요.
아, 그렇지.
네, 그거를 좀 많이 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쨌건 지금 현재 상황에서 뭐 정부 한덕수 총리가 사실 할 수 있는 카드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지금 현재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줄 건 주고 안 될 건 안 되고 이렇게 가야지 무조건 또 거부하는 거면 또 오히려 또 한 권한대행에 대한 이제 뭐 탄핵해야 된다는 또 의견이 또 이렇게 막 비등할 수 있단 말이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선출직 공무원, 선출직이 아닌 분한테 지금 선출직의 정무적 판단을 발휘해야 되는 이 상황이 참 아이러니하네요, 정말로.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국민의힘도 어쨌건 윤석열 대통령의 책임에 대해서 통감하고 인정하는 걸 전제하에서 출발하고 싸워야 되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지금 또 국민들의 생각하고도 괴리가 많이 되는 게 아닌가.
네, 네. 저희도 약간 스텝이 좀 꼬여 있긴 해요, 정말로. 네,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사실 지금 뭐 한덕수 총리를 지지해주기도 힘들고 국민의힘을 지지해주기 힘들고 그렇다고 민주당이 무조건 맞다고 할 수도 없고 이런 아주 황당한 상황이 아닌가.
그렇죠. 네.